네, 우리 성암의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를 위한 고난을 겪으셨지만 또 모든 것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부활주일 아침 오늘의 예배가 하나님이 우리를 놀라운 은혜와 또 큰 권능으로 붙들고 계심을 다시금 바라보고 그 권능을 품게 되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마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렇죠? 요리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와서 한번 먹어보는데 인상을 찌푸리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그리고 무언가를 하나 더 넣는 순간 맛이 바뀌게 되죠. 운동할 때도 이 말을 많이 씁니다. 아, 지고 있고 밀리고 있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뭔가 역전을 바라보는 말이죠. 사실 야구 감독이 했던 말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미국 야구 뉴욕 메츠 감독이 끝날 때까지 끝날 게 아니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시즌 중에 계속 꼴찌를 달리고 있는데 한 기자가 질문을 한 거예요. 아, 꼴찌인데 그리고 너무 이제 일 위랑 차이도 많이 벌어졌는데 그냥 이대로 이제 시즌을 포기하는 겁니까? 아, 기자가 이렇게 질문했더니 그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정말 기적처럼 이 팀이 이후로 반등을 거듭해서 그 시즌을 이제 일 위로, 지구 일 위로 이제 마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말이 너무 깊이 새겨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아마 재작년에는 이 말을 했던 뉴욕 메츠 감독 요기베라 얼굴이 찍힌 우표가 미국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미국 사람들에게 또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진 말이죠. 오늘 부활이 우리에게 그렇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 죽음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 모든 것이 사실 다 끝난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의 곁을 지킨 제자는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가서 숨었고요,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처럼 될까봐 두려웠고요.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에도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란죄로 처형받는 사람의 시신을 수습하면 같은 죄를 물게 되거든요. 역시 잡힐 겁니다. 그리고 역시 재판받을 거고요. 역시 처형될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 가족 같은 제자들도 이미 없고 예수님은 홀로 숨을 거두시고 몇몇 여인들이 그 자리를 곁에서 지켜보긴 했지만 여인들의 힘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아마도 자연스럽게 예상되는 스토리는 다른 사형수처럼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려지고 예수님의 시체 몸은 그냥 어딘가에 버려지고 나중에는 어디에 버려졌는지도 기억조차 되지 않는 그런 방향, 그런 방향의 스토리가 아마 앞으로의 자연스러운 전개 방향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그때의 새로운 일들이 시작이 되죠. 어, 예수님을 아무도 장사하지 않아야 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뚱딴지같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에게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자기한테 내어달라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이 예수님의 삶을 어떻게 얼마나 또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인상 깊게 접했는지는 분명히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교회 역사에서 드러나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을 숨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빌라도에 찾아가서 용기 있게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 합니다. 일전에 한번 예수님께 찾아와서 거듭남에 대해서 묻고 대답하고 예수님과의 대화에 한밤의, 한밤의 대화의 시간을 가졌던 니고데모도 같이 왔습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장사합니다. 마침 그 골고다 그 언덕 가까운 곳에 아직 아무에게도 공개되지 않고 아무도 모시지 않은 새 무덤이 준비되어 있었다 합니다. 그래서 그 새 무덤에 예수님을 모십니다. 유대인들은 빈 동굴들을 무덤으로 많이 이용했거든요. 그렇게 갑자기 예수님을 장사하겠다는 사람이 생겨납니다. 그러니 이제는 여인들이 나설 차례입니다. 버려질 줄 알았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누군가 장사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보고 듣습니다. 그러니 여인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예수님 그 몸에 향유라도 바르기 위해서 여인들이 예수님을 찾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몇몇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 거예요. 사실 간다 해도 막힌 무덤을 어떻게 열지 아직 방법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무덤에 병사를 배치할 필요가 없는데 무덤에 로마의 병사가 배치되어 있다 합니다. 이유인 즉슨 예수님을 고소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렇게 유도한 유대 지도자들이 빌라도에게 청원을 한 거죠. 사실 일전에 예수님이 뭐 제자들에게 다시 살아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다더라.
그런데 제자들이 그것을 실제로 스토리로 각색해서 꾸며내기 위해서 시체를 훔쳐갈 수도 있다. 그러면 더 큰 민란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 병사를 지키게 해야 한다. 거기에 병사를 배치하는 게 좋겠다 건의를 하게 되죠. 그래서 빌라도가 병사를 배치합니다. 그래서 무덤은 병사에 의해서도 막혀 있고요. 그리고 커다란 돌에 의해서도 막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들이 갑니다. 여인들이 간다는 건 거기에서 뭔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인 겁니다. 이 여인들의 모습, 여인들의 마음, 용기가 대단합니다. 이 여인들을 볼 때마다 제가 신학 공부했던 장로회 신학대학교 예배당이 생각이 납니다. 예배당이 아주 커다랗고 웅장하게 지어져 있고요. 그 빨간 벽돌로 동그랗게 예배당이 있는데 그 예배당 주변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기도문이 딱 새겨져 있어요. 삥 둘러서. 그 예배당을 보면 너무 아름답고 웅장하고 그냥 발을 딛는 것만으로도 은혜가 되는데요. 근데 그 예배당이 우리 한국교회 여전도회의 헌금으로 지어진 예배당이더랍니다. 전쟁이 끝나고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신학교가 세워지는데 학교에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공부야. 그냥 삼십 명, 이십 명 어디에 모여서 하면 할 수 있는데요. 전교생이 모여서 예배하려면 그래도 예배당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점점 교회는 부흥하고 신학교는 점점 커져가는데 이들이 모두 함께 예배할 예배당이 없는 겁니다. 우리 여전도의 모든 한국교회 권사님들, 집사님들, 이 여집사님들이 힘껏 힘을 모아서 아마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을 거예요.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면서 우리가 선지동산이라고 부르거든요, 신학교를. 우리가 선지동산에 예배당을 세우자. 그렇게 해서 예배당이 건축되어 있고 지금도 그 예배당을 보면 참 큰 은혜가 됩니다. 그런 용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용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도 나타나는 거죠. 무덤에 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무덤에 갑니다. 무덤에 갔는데 근데 예상치 못한 일이 여기서 일어납니다. 지진과 같은 커다란 진동이 있었고요. 번개 같은 번쩍임이 있고, 근데 그 번쩍임 사이로 뭔가 번개 같은 모양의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천사가 돌문을 굴러가게 합니다. 무덤을 막고 있던 문이 열렸습니다. 근데 또 이 천사가 말을 걸어옵니다. 여인들에게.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다는 것을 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여인들의 기억에 예수님은 결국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이 천사가 말을 더, 더 이렇게 이어가는 거예요. 그는 여기 계시지 않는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분을 찾아왔는데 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된 것인가? 그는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그가 누우신 곳을 와서 보라. 빈 곳을 확인해 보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천사의 말이지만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이 천사의 말 앞에서 어안이 벙벙한 그녀들에게 천사가 빈 곳을 와서 확인해 보라 이야기합니다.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더 이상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 이상의 예수님으로 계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이곳에서 잠시 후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그 모습, 그 모습이 사실은 무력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 저항도 없이 어떤 큰 역사와 큰 일을 이룰 것 같았던 지금까지 행보와는 전혀 다르게 십자가에서 죄인의 신분으로 처형받는 그 모습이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에게 실망감을 주죠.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어떻게 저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나? 우리가 잘못 따라왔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제자들은 그렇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시고 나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도요, 여인들은 그 옆에서 바라보았지만 제자들은 그때 어디서 무엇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설령 지켜본다 해도 몰래 숨어서 지켜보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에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 사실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에 관해서 여러 번 들었던 사람들이거든요. 마태복음 십칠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변화산 사건 이후 제자들이 산 아래에 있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과 함께 예수님이 산 위로 올라가셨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아주 긴 모습으로, 어떤 신적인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게 된 거죠. 그 모습을 본 이후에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예수님이 그 산 위에서 눈부신 광채가 몸을 감싸고 하얗게 변화되는 그 모습, 그 모습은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을 발견한 이후에 생각할 때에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이해가 될 부분이었기에 예수님은 잠시 그것을 전하지 못하도록, 그러나 내가 다시 살아난 이후에 전하도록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미 부활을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이런 얘기를 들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십칠 장을 쭉 읽어 내려가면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갈릴리에서 다 모여 있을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라라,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갈릴리에 모였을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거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근심합니다. 잡히는 건 굉장히 현실적인 일이죠. 일어날 법한 일입니다. 이미 예수님과 여러 여정 가운데에 예수님에게 달려들고 도전하고 예수님의 적개심을 품은 사람들 여러 번 만났었거든요. 그러니 예수님이 누군가에게 잡히신다라는 건 너무 현실적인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마음에 쏙 들어오죠. 그러나 살아난다는 건 이거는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싶죠. 그러니 마음에 드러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반응은 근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미 제자들에게 이렇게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에는 이 말씀이 남아있지 않은 겁니다. 아무리 제자들을 백 번 이해하려 쳐도 시간이 오래되니까 까먹어서 그렇, 그렇, 그랬을까 싶다가도요. 예수님이 잡히시기 직전에도 이 말씀 하셨거든요. 이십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이 살아날 것을 잡히시기 직전, 그러니까 불과 며칠 전에도 이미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무덤에 와보지도 않습니다. 두려워서 떨 뿐입니다. 흩어져 있고요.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바라보며 그것이 무력하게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여인들은 예수님에게 찾아갑니다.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있어서요, 자신의 기대와 다르지만 그 은혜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이라도 발라야 하겠는 거죠. 그래서 두려움을 이기고 그곳으로 갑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제자들과 같을 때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여인들과 같을 때도 있습니다. 두렵지만 그래도 예수님 받은 은혜가 있어서 그 자리에 나아가려는 마음들을 가지고 나아갈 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또 인간이어서요, 예수님께 나아가면서도 때로는, 때로는 두려울 때가 있죠. 두려움이 너무 커서 제자들처럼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조차 못할 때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주저앉을 때도 있어요. 그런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마음들, 우리의 마음에 필요한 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부활을요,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증명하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부활을 증명할 수 없는데요. 근데 부활을 없다고 증명할 수도 없습니다. 사실 오히려 모든 정황은 부활이 실제 사건임을 가리킵니다. 만약에 많은 사람들, 이런 얘기를 퍼뜨렸습니다. 당시 루머에서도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 그리고 부활했다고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실제 부활하셔서 나타난 게 아니라 제자들이 그런 환상을 본 거다. 근데 환상이 너무 실제 같아서 그게 실제 사건으로 그들에게 착각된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루머들 그때도 있었고요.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부활의 이야기를 만든 거라면, 초대교회가 각색한 거라면 이렇게 안 했을 거예요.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냐면, 당시 사회에서 여자는 굉장히 비천한 존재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셀 때도 여자 숫자를 세지 않아요. 오병이어 사건만 봐도요. 예수님이 오천 명에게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로 먹이셨다 기록하고 있는데 그 오천 명이 남자 숫자거든요. 여자를 안 센단 말이에요. 당시 사회 문화입니다. 그런데 여자가 법정에서 어떤 것을 증언한다? 이런 일은 없습니다. 여자는 증인으로 세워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증언은 믿지 못할 증언이에요. 제가 그렇게 주장했다는 게 아니라요. 저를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의 증인, 첫 증인이 누굽니까? 여인들이에요. 사실 그대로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각색하려면 이렇게 안 했을 거예요. 제자들이 온 것으로 스토리를 기록했을 겁니다. 그래야 더 전하기도 쉽고 더 신빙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여자들이 첫 번째 증인이에요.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구나 부활의 이야기가 만들어진 것이라면 이렇게 숨어있던 제자들이 목숨 걸고 예수님을 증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 옆에도 못 갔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열두 제자들의 이야기들, 나중에 뭐 일 세기, 이 세기에 여러 문헌들을 통해서 이 제자들의 행적이 파편적으로 발견되는데, 제자들의 공통된 특징은 결국 순교해서 죽게 된다라는 겁니다. 순교한 지역도 여러 군데예요. 그러니까 흩어진 겁니다. 나중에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흩어지면 너무 힘들고 그러면 아우, 여기까지만 하고 저 깊은 숲속에서 좀 혼자 살아야겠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여길 법도 한데요. 그러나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는 삶으로 그 생애를 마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부활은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아직 여인들은 만나지 못했고, 그 이전에 제자들은 만나지 못했고, 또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만나지 못하면 우리 또한 제자들이 두려워 떨며 살아가는 것처럼, 또한 예수님 앞에 나오지만 여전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여인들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소식이 여인들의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소식이 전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달려가는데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서는 물으십니다. 평안하냐? 평안하냐? 왜 물으시겠습니까? 왜 샬롬이라고 질문하시며 인사하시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없으면 우리 삶에는 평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평안하냐라고 묻는 예수님은 이제 놀라운 평안이 너희에게 임할 수 있다 말씀하는 거죠. 사실 우리는 살아가는 가운데에 여러 가지 근심, 걱정, 또 궁극적으로는 죽는 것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이 부활이 우리 삶의 분명한 메시지, 또 아주 중요한 사건임을 이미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부활이 어떤 사건입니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사건이고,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더 이상 죽음이, 사망이 그를 주장하지 못하게 한다. 죽음으로부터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예수님에게만 그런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다. 부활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죽음에 묶여있는, 또 죽음을 필두로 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여러 가지 힘든 일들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묶여있는데 거기에서 우리를 놓아주려 하신다. 이게 부활의 목적이란 말씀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평안이 부활의 목적이었다. 이렇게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여인들에게 평안하냐 묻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인들의 믿음도 아직 연약하고 제자들의 믿음은 더더욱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는데 그 말씀이 그들에게 다가와 있지 않습니다. 여인들, 여인들도 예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만 예수님이 살아나실 것까지 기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만나 주실 겁니다. 기억 못하고 계시니, 기억 못하고 있으니 안 되겠다. 이제 부활한 김에 몸도 새롭게 되었는데 새로운 제자단을 다시 꾸리자가 아니라요. 두려워 있고 두려워하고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고자 하십니다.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겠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너희와 함께 했던 날들을 다시 새롭게 기억하도록 하겠다. 말씀을 가르치실 때 하나의 선생님으로 가르치신 것이 아니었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기적을 일으켰을 때 그때 큰 권능이 임해서 어떤 능력이 조금 뛰어난 선지자로서만이 그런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 자체로서 신적인 존재로서 그러한 일들을 했음을 다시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었구나라는 경험들을 그들이 갖게 하고, 우리가 예수님과 보낸 그 삼 년이 어떤 선생님과 동행했던 기간이 아니었어. 능력 있는 선지자와 함께 했던 기간이 아니었어. 유대 독립을 이끌었던 어떤 운동가와 함께한 게 아니었어. 하나님과 함께했던 기간이었어 라고 제자들이 고백할 수 있도록 예수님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로 가십니다. 여러분, 여기가 우리의 갈릴리입니다. 제자들을 향한 그 마음, 그 생각, 우리를 향해서도 우리 주님 동일하게 갖고 계십니다.
기록된 말씀이 그냥 말씀이 아니라 어떤 일이라도 이루어지는 살아 움직이는 말씀처럼 우리에게 다가오게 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단순한 종교 생활이 아니라 그냥 마음을 어느 정도 평안하게 하는 그런 어떠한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과 신과 함께 동행하는 걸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는 그런 자리, 그런 갈릴리가 바로 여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붙잡고 우리 삶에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일들에서 해방되어서 자유하게 되어서 신과 함께 동행하는 자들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겠다. 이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마음인 겁니다. 그게 진짜 평안인 거죠. 그래서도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마음 먹었습니다. 마음 먹었습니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겁없이 한번 기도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겁없이 기도해보자. 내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목사가 되길 바라고 기도할 테다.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교회가 되길 기도할 테다. 우리 교회가 하는 모든 선교의 일들 가운데 큰 열매가 있기를 기도할 테다. 결과에 상관없이 결국 우리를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니까 한번 내 힘을 다해 내 일생을 걸고 기도할 테다 라는 막 이런 어떤 끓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겁없이 한번 기도해 보세요. 아무리 어려운 문제집이지만 하나님 나에게 주시옵소서. 물론 손을 타고 쫙 이렇게 들어오면 좋겠지만, 아, 그러나 지혜와 집중력 주셔서 하나님 나에게 좋은 수고의 열매 거둘 수 있도록 해달라고 늘 기도하면서 공부하기, 공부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하고, 여러분 안타까운 얘기지만 여러분의 육체적인 전성기는 지났어요. 여러분 중학교 때보다 고등학교가 되면 물놀이가 힘들어지죠. 네, 힘듭니다. 뭐 초등학교 때, 막 중학교 한 일 학년 때까지는 하루 한 네다섯 시간 물속에 놀아도 지치지 않는데요. 한 중이 정도 되면 세 시간 지나면 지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는 한 1시간 놀면 지쳐가지고 뭐 먹을 거 찾아가죠. 그러니까 이미 여러분의 체력은 내리막길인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일생은 계속 내리막길을 갑니다. 어, 대학생이 되면 머리도 좀 더 나빠지는 것 같고, 그리고 식사량도 줄어들고요. 삼십 대를 넘어가면서부터는 또 여러 가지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다가 저는 제가 노안이 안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요즘 보면 글씨가 이렇게 위로 올랐다 내려왔다 합니다. 어, 성경책 최대한 큰 걸 가지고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큰 걸 제가 들고 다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무슨 말씀을 드리려냐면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을 의지하는 건 내리막길을 의지하는 것과 다르, 다르지 않습니다. 내리막길을 의지하면서 오르막을 오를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오히려 신과 함께 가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지혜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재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집중력도 주시고 하나님 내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로 채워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갔는데 이 말씀이 나에게 다시 한번 살아있어서 말씀하시던 대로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약속하신 평안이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주님의 마음입니다. 부활하신 주님, 여인들 만나셔서 평안하냐 물으셨습니다. 평안하냐. 그 말 앞에, 그 물음 앞에서 예수님 앞에 여인들이 엎드려 경배했죠. 경배하는 여인들의 고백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이것이었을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만 알았을 때는 그 은혜가 나에게 남아있긴 했지만 무섭고 두려웠고 완벽히 평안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 평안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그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우리의 삶의 고백입니다. 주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능력이 있고요. 주님 안에 새로운 길들이 있습니다. 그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능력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그 예수님의 동행하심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고 나아가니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신 주님의 역사가 또 주님과의 동행이 말씀을 따라 우리 삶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